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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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이렇게 수줍어 하셔요. 네. <laughs> 자, 베프옥션 경매 실전반에서 그 가족 1+1 이 프로그램 진행하는데 어머니와 아들, 아유, 얼마 전에도 또 낙찰 받으신 분 있는데 또 낙찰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잠깐 에피소드가 있는지 궁금해서 이제 말씀을 한번 저 같이 해볼까 합니다. 일단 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clears throat> 아들의 엄마입니다.
<laughs> 네.
네, 저는 엄마의 아들입니다.
엄마와 아들. 네. 아무튼 일단 낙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아드님이 받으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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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님도 들어가셨는데.
저는 패찰 2번 했습니다.
네네. 아.
<laughs>
<laughs> 그래도 용기 있게 또 뭘 고르고 계십니까?
계속 해야죠.
그렇죠.
네.
아들이 낙찰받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기특해요.
그죠?
근데 조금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아들이 이렇게 딱 한 방에 낙찰받을 줄 알았습니까?
몰랐어요.
아, 엄마, 그렇지, 그렇지.
제가 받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아들은 본인이 이렇게 한 방에 딱 낙찰받을 줄 알았어요?
네. 네.
<laughs> 어떻게? 왜? 조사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 들었나?
네, 아, 뭐 조사도 조사인데 이제 뭐 엄마가 먼저 들어갔었는데 일단 뭐 엄마의 패찰로 인한 낙찰 금액을 보고 아 뭔가 저렇게 쓰면은 난 못 받겠구나.
아, 이렇게 했으면 안 되는구나. <laughs>
난 꼭 받아야겠다. 일단 시작은 받고 시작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좀 금액 더 네네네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오, 높이 썼어. 오, 높이 썼는데 2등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났잖아요.
50만 원.
맞아요.
50만 원 차이.
네.
예.
잘 쓴 거죠. 아주.
진짜 잘 쓴 거죠. 근데 처음에 경매를 할 때 아들하고 같이 하고 싶은 생각이 원래부터 있었나요?
혼자가 아니고 원앤원 한 달 했을 때 저는 아들을, 예, 저보다는 아들 둘을 보내고 싶었었어요.
예. 그때 딱 생각이 난 게, 아들 둘을, 아들들끼리 해보라고.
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런 일 저런 일 해봤지만 부동산이 괜찮은데 부동산에서도 경매 쪽이 앞으로도 아이들이 알면 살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오, 예. 그렇지요.
예.
맞아, 맞아. 아, 이게 진심 어린 말이야. 엄마가 딱 권유했을 때, 뭐, 어떤 느낌 들었어요?
네. 처음에 하기 싫다. <laughs> 귀찮다.
<laughs> 하기 싫다.
귀찮다.
왜?
그러니까 뭐 엄마는 이제 꾸준히 유튜브를 받고 몇 번 이제 먼저 교육할 때 갔잖아요. 근데 저는 옆에서 보기만 했고 이제 왜 저러지?
그렇지, 그렇지.
막 이러면서 이런 생각 했었어요.
<laughs> 엄마 이상했구나.
그러니까 유튜브를 켜놓고 잔다니까요. 안 꺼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렇게 호감적인 건 아니었는데 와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아 이거 괜찮다라는 생각 들고 이제 사례도 듣고 하니까 아 이거 나도 해야겠다.
아, 지금 몇 살이지?
26이요.
26.
네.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일들도 해보고 뭐 이렇게 해봤지만 이게 어떤 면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쉽게 말하면 적금을 안 들어도 돼요. 그 전에는 이제 돈 모은다고 적금 같은 거를 막 들고 했었는데 어쨌든 그 돈이 큰 돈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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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투자를 할 곳을 집으로 생각하고 그게 이제 나중에 시세차익 보고 뭐 월세 수익률도 보고 하면 예, 나중엔 그게 적금보다 더 큰 돈이 되겠다, 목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렇지. 아, 야. 그런 생각이 몇 번째 수업을 듣고 들었어요?
처음 왔을 때, 처음 와서 듣고 네, 왜냐면 사례를 몇 개 들으니까 네, 네,
아, 처음 왔을 때 첫 수업을 듣고? 그렇지, 사례를 몇 개 들어줬죠. 그죠? 야, 그때 그럼 첫 수업을 듣고 그런 말을, 오, 이거 적금보다 훨씬 낫네.
네, 네.
이런 걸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아니요, 엄마한테 먼저 들었어요.
아, 엄마한테 들었어. 아, 근데 <laughs> 별로였는데, 진짜 수업을 듣고 해보니까, 이게 되겠구나.
저는 패찰했어요.
네, 네.
뭔가 이게, 야, 아들이 참 기특하시겠습니까?
네.
야.
경쟁의식 느껴요.
<laughs> 그럼 물건을 조사할 때도 되게 많이 서로서로 같이 조사 많이 하셨죠?
아,
예, 처음에 서로 각자 다른 물건을 봤는데 멘토님이 하나에 집중해서 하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래 우리가 둘이 오면은 하나만 봐주거든.
그 하나에 집중을,
<laughs> 아, 그래서 그랬나?
그거는 나쁜, <laughs> 별로 좋지 않은 의도였으나 하나를 하는데 둘이 각자 할 때보다 훨씬 더 집중이 잘 되고 분석도 잘 되고 컴퓨터로 막 조사하고 나는 현장에 가서 직접 조사하고 뭐 이러니까 이게 빨리 그게 시세 파악도 잘 되고, 예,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죠, 그죠. 현재 가서. 뭔가 이게 조합이 맞는 거야. 그죠?
예.
이렇게 저렇게.
쿵짝쿵짝 이게 잘 돼요.
예.
예.
그러면서 서로 엄마하고 평소에도 대화 많이 해요?
네. 평소에도 원래 많이 해요.
아, 대화를?
많이 하는데 그 대화가 되게 막 이렇게 정상적으로 막 이렇게 엄마 막 이런 게 아니라
예. <laughs> 엄마하고 진짜 사이가 좋네. 이거 공부를 하면서 엄마하고 대화를 하는 게 뭔가 좀 달라졌어요?
네,
아니면 엄마하고 같이 뭐 조사하러 다니는 게 좀 좋던가요? 뭐 싸우기도 많이 했다면서.
네, 네. 아, 원래 그 전부터 싸우는 것도 많이 싸우는데 그나마 좀
덜 싸워?
공통 분모가 생긴 거지.
네, 덜 싸워요. 네.
오, 공통분모가 생겨서.
네.
음,
야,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아니 뭐 돈은 엄마가 들고 있으니까 참는 거.
<laughs> 아, 야. 그래도 지금 요번에 그럼 낙찰받은 게 감정가 얼마였죠?
네, 네. 6,500이요.
인천에 있는 거고.
네,
예. 야, 이거를 딱 조사할 때 요런 거에 대해서 아들이 하나씩 하나씩 했으면 하면서 실력을 키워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시는 거죠?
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럼 요거 낙찰받아서 이제 월세 수익이 얼마나 합니까?
네. 20에서 25?
20에서 25.
네,
월세, 저희 대출 이자 다 주고.
네.
네네.
네.
주고
들어가는, 묶이는 돈은?
2천만 원 들어가고 이제 보증금을 500으로 해가지고 이제 회수하면 1,500 정도 들어가고.
1,500 정도 묶이고, 한 20에서 25만
네, 네.
대출은 70% 정도 받고.
원? 네네네.
네.
더 될 수도 있는데, 일단 그냥 적게 받고, 그냥 받고, 우리 돈을 뭐 투자하고.
예, 그 정도면, 네.
네.
아, 너무 보기 좋아요.
네.
네, 진짜 축하드리고. 우리 이성진 멘토님 힘드세요? <laughs> 아니, 저거를
고개를 떨구시는데.
고통스러워 하시는데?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 웃겨.
<laughs> 자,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또 있습니까? 어머니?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저는 좀 나이가 이제 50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 부동산이라는 게 이게 그래도 장기 투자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시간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아들은 지금 저렇게 배워놓으면 아주 나중에는 내 나이가 됐을 때는 아주 좀 돈에 대해서 자유롭지 않을까.
네. 그죠.
아니, 엄마가 열심히 해야지.
엄마가 열심히 해야 된다고?
네.
왜?
하는 데까지 하지.
그래야 엄마께 제 거니까.
<laughs> 엄마가 열심히 해야 된대. <laughs> 좋아요. 아들의 목표는?
네. 500억 빌딩.
이제 앞으로 500억 빌딩.
네.
오, 야, 멋진데? 야, 빨리 이루기를 바랍니다.
네. <laughs>
다음 물건은 준비하고 있습니까?
네, 네.
아, 다음 물건 바로 또 준비하고, 어머니도 준비하고.
네네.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 막 물건을 보고 각자 조사하고 또 같이도 조사하고 막 이러는 거네.
<laughs> 이제 아들이 찍어주는 물건이 있으면 이제 제가 조사 가고. 근데 이제 아들 생각은 무리해서 너무 빨리 가지 말고 한 달에 한 건씩 이렇게 천천히 조사해서 들어가자.
음, 음.
그래서
한 달에 한 건 엄청 빠른 건데?
그래요?
그죠. 아, 근데 막 무수히 들어가려고 하니까 막 일주일에 막 한두 개씩 계속 말하니까 이게 아니 엄마 좀 진정하라고 천천히 해도 된다고.
<laughs> 뭐야, 엄마는 무슨 소리? 아, 그래? 아, <laughs> 아, 그치.
네네. 뭐
천천히가 한 달에 한 건이구나.
돈이 많나 봐요. 뭐 계속
야, 뭐, <laughs> 엄마가 뭐, 이게 다 꼼쳐도.
그러니까 아,
아, <laughs> 다 아들을 위해서 다 준비했구만.
네, 맞아요.
아, 예. 아우, 멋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부모된 입장에서 참 부럽고요. 우리는 참 듬직한 것 같아. 아, 잘했고, 앞으로도 진짜 이 부동산 경매 하셔가지고, 부동산을 하나 둘씩 이거 네, 낙찰받고 꾸준히 하셔서 정말로 어떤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